안녕하세요. 가성비 가덜트 가덜트입니다. 듀크몬 같은 경우는 거의 1차 판매 때 예약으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 만들 시간이 조금 없다 보니까 먼지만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먼지도 조금 털어주면서 에어브러쉬는 없지만 제가 간단한 포인트로 전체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박스아트에서 은색과 금색의 조합이 굉장히 이뻤는데 실제 색상은 화이트와 회색 그 사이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금색 같은 경우는 하진 않아도 괜찮을 거는 같은데 이제 제가 올리려고 하는 색상이 너무 강하게 되면 부득이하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하게 된다면 메탈 레드로 가지 않을까 좀 싶고요. 아직 만들지 않은 디지몬이 있어서 그 녀석들을 만들고 좀 만들고 싶었는데 일단은 요 녀석이 조금 땡기는 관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지몬 테이머즈의 듀크몬 또는 로얄 나이츠의 듀크몬, 부분적으로 클리어 레드를 올려주었고요. 망토의 가동은 생각보다 자유도가 있습니다. 무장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손과 손목 갑주 파츠를 분리해야 합니다. 방패의 글자들은 제가 좀 검정색으로 하려다가 결국에는 클리어 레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성순 이지스 같은 경우는 제가 크롬 라인을 일부러 넣어주긴 했는데 어디까지나 제 그냥 기호대로 <laughs> 넣었을 뿐이고요. 그랑 같은 경우는 안쪽도 좀 다른 형태로 좀 도색을 할까도 좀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모로토우의 컬러감을 좀 확인을 하면서 간단한 4가지에서 5가지 정도의 색감으로 포인트를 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모로토우의 이펙트 스프레이는 400ml에 약 12,000원, 타미야 및 일반적인 프라용은 100ml에 약 7,000원 정도로 생각하면 금액적으로는 정말 좋지만 가스의 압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또한 색감은 정말 좋은데 사용하기 전에 일반 스프레이보다는 정말 많이 흔들어줘야 색감이 고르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